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삼성이 엔비디아 관문을 뚫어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디램의 최강자지만 그 HBM 시장에서만큼은 주도권을 하이닉스에 내줬던 게 삼성입니다. 아, 실제 현재 그 엔비디아 지피유에 HBM 제품을 납품하는 메모리 업체는 하이닉스가 유일한데요. 아, 그런데 최근 낭보가 나왔습니다. 아, 대만의 리서치 업체 트렌드포스발로 삼성이 아, 구월부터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기 위한 다단계에 걸친 자격심사를 치러왔는데 이제 십이월에, 다음 달이죠. 이 십이월에 그 절차가 마무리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그 결과 이제 엔비디아 지피유에 아, 삼성이 아, HBM 납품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아, 특히 트렌드포스는 삼성이 어떤 지피유에 에이치비엠의 어떤 버전을 공급하게 되는지도 구체적으로 적시했습니다. 이 삼성은 일단 에이치비엠쓰리를 엔비디아의 가장 최고급 지피유인 에이백과 에이치백의 상당 부분을 납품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에이치백 지피유는 호퍼 아키텍처를 채택하고 티에스엠씨의 사 나노에서 만든 지피유입니다. 또 에이백은 아, 티에스엠씨 칠 나노에서 만들죠. 모두 중국의 이 서버 지피유를 아, 팔 수 없게끔 미국 정부가 조치했을 만큼 에이아이 시장을 주름잡는 최고급 지피유인데 이제 삼성도 이들 지피유에 아, 공급되는 고대역폭 메모리를 납품한다는 것입니다. 상당 물량을 아, 공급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쓰리를 납품하는 메모리 업체는 아, 그간 하이닉스 한 곳에서 이제 삼성과 하이닉스 두 곳이 되는 것입니다. 아, 본격적으로 삼성이 HBM 경쟁에 뛰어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엔비디아는 현재 마이크론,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까지 디램 삼 사로부터 HBM 다음 버전인 에이치비엠쓰리이를 받아서 테스트 중인 사실도 공식 확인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쓰리이를 아, 샘플링하는 작업을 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트렌드포스는 엔비디아가 최근 선보인 에이치이백, 그 호퍼 이백 지피유와 아, 내년 유월 발표할 호퍼 다음 지피유인 블랙웰 지피유, 아, 비백 지피유에 에이치비엠쓰리이를 탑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에이치이백 지피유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연말부터 에이엠디가 내놓는 지피유가 있죠. 엠아이 삼백 지피유가 호퍼 백, 그 에이치백을 아, 강하게 압박할 것이 확실해지자 맞불격으로 엔비디아가 급하게 내놓는 지피유가 바로 에이치이백입니다. 한마디로 에이치이백은 에이엠디의 그 엠아이 삼백 지피유가 아, 에이치백의 메모리 용량인 최대 구십육 기가바이트 두 배 수준인, 두 배 수준인 백구십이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 용량을 아, 지원하자 위기감에 서둘러 발표한 지피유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에이치이백 스펙을 보면요, 백사십일 기가바이트 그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탑재했고, 아, 메모리 전송 대역폭도 초당 사 점 팔 테라바이트에 이릅니다. 그 에이치백 아, 대비로는 두 배 가까운 메모리 용량과 일 점 사 배 넓은 메모리 전송 대역폭을 지원하는 게 바로 에이치이백입니다. 암페어 백, 에이백 대비로는 거의 두 배 용량과 이 점 사 배 넓은 메모리 대역폭을 자랑하는데요. 앞으로 엔비디아 에이치이백과 에이엠디의 그 엠아이 삼백 간 경쟁이 볼만할 것인데 아마 여기에도 어, 삼성과 하이닉스 그리고 하나 더 가능하다면 마이크론도 에이치비엠 쓰리 이 물량을 공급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아, 이미 마이크론의 산제이 메로트라 아, 씨이오는 최근 내년 초에 에이치비엠 쓰리 젠 투 메모리의 대량 출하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에이치비엠 쓰리 젠 투라고 부릅니다. 이 당시에 아, 메로트라는 엔비디아가 에이치비엠 쓰리 젠 투의 주요 고객 중 하나라는 점을 밝혔었는데요. 이 마이크론이 메로트라의 자신대로, 어, 자신감대로 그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내년 엔비디아의 에이치이백 지피유와 아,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에서 만들어질 지피유인 아, 블랙웰 아, 지피유 비백에 납품할 수 있을지 살펴봐야 할 포인트라는 생각입니다. 그 여기에 대해서 차세대 아, 고대역폭 메모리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에이치비엠 포인데요. 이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논평도 트렌드포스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이 핵심은 아, 에이치비엠 포가 이천이십육 년, 아직은 조금 남았죠. 이천이십육 년에 데뷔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아직은 시간이 좀 있는 상황이지만 에이치비엠 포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어, 컴퓨팅 성능 면에서 이 메모리가, 이 고대역폭 메모리가 차세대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최근에는 그 에이치비엠 포와 관련해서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통합 패키징 방식을 함께 연구 개발 중에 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아, 물론 이 소식은 아직 아, 루머 수준이지만 아, 이런 어, 보도가 외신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그간에는 에이치비엠이 프로세서와 함께 인티포저라는 기판 위에 올려서 어, 패키징 되어 왔지만 이젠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함께 손잡고 인티포저라는 기판 없이 어, 프로세서 위에 직접 에이치비엠 포를 배치하는 것을 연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어, 어, 블랙웰 지피유 같은 경우에도 조금 그 이후 버전에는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메모리 따로, 어, 지피유 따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지피유 안에 메모리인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구조가 됩니다. 이는 그 파운드리와 메모리 제작 방식에도 변화를 유인할 수 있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이 삼성 입장에서는 십이월에, 올 십이월에, 그러니까 조만간 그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기 위한 모든 관문을 통과하고 이제 곧 본격 에이치비엠 쓰리부터 납품을 시작해서 에이치비엠 쓰리이도 납품할 것이기 때문에 이 프로세서 위에 에이치비엠을 한 번에 올리는 방식과 관련한 연구도 경쟁적으로, 어, 돌입할 것이 확실시 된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삼성은 비슷한 연구 계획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인텔과 일명 캐시 디램 기술 개발에 뛰어들었고, 어, 내후년인 이천이십오 년 이 칩을, 어, 양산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칩이라는 것은 바로 캐시 디램이라는 메모리가 들어간 프로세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에이치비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디램이 바로 캐시 디램인데요. 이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을, 어, 한 개 칩처럼 수직으로 쌓아서 고용량을, 어, 구현했지만 캐시 디램은 단 한 개의 칩으로 에이치비엠과 맞먹는 정보를, 어, 저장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삼성은 인텔과 함께 이 캐시 디램이 들어간 프로세서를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하는 것을 목표로, 어, 연구 중이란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어, 모두 에이치비엠의 업그레이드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엔비디아와 인텔, 에이엠디 등 프로세서 업체 간의 그 지피유 경쟁이 에이아이 프로세서 경쟁이 치열한데요. 이런 업체들 간의 알앤디, 메모리 업체와의 알앤디, 그리고 파운드리의 이 패키징, 어, 방식과의 알앤디와 엮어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잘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간, 아, 메모리는, 아, 프로세서의 성능을 받쳐주기 위한 핵심 조력자, 핵심, 아, 부품 정도였다면 이제는 프로세서와 한 몸이 돼 움직여야 하는 존재로 위상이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 메모리와 프로세서를 패키징하는 파운드리와의 중요성도, 어, 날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 패키징 라인 부족으로, 아, 메모리, 아, 납품과, 아, 칩을 웨이퍼에 각인하는 전공정 단계를 뺀 후공정을 묶은 턴키 방식을 파운드리 팹리스에, 어, 의뢰하는, 어, 비즈니스의 변화마저, 어, 낳고 있습니다. 아, 삼성이 실제로 엔비디아와 그 에이엠디의 이런 방식을 제안했다는 얘기가 있죠. 아, 삼성이 에이치비엠도 만들 수 있고 또, 어, 티에스엠씨에서 만든 전공정 단계의 웨이퍼를 받아서 패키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과, 어, 티에스엠씨에서 만든, 어, 프로세서 그리고 패키징을, 어, 삼성에서 해주겠다는 제안을, 어, 넣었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인텔도 패키징만을, 어, 별도, 어, 비즈니스의 형태로, 어, 따로 두고, 어, 팹리스에게, 어, 제안한다는 얘기도, 어, 나오고 있는 상태죠. 이런 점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삼성이 이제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납품을 개시한다는 소식의, 어, 배경과 의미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